아이고.
거기 숨어 계시고.
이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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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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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옳지 박수. 진짜 옳지.
것 같은데.
어, 뭐야 그 찍는 뭐야? 옳지. 둘, 셋. 맛있다.
어? 사랑해. 어부바 있어요? 어부바? <laughs> 콩. 응. 응. 감사합니다. 애기야. <laughs>
어, 너도 해봐, 이렇게. 무슨 색 좋아해?
아이 좋아라.
어, 뜰 거야, 뜰 거야. 하나, 둘. 어, 아이 좋다. 빠방이 불러봐. 어, 어, 일로 올 거야, 빠방이 일로 올 거야. 아, 소리 나요. 네. 고맙습니다. 따그락따그락. 어, 이제 터프해졌어요. 이렇게. 어, 어, 얘 손 새까맣게 탄 거 좀 봐. 두 개, 지금 다. 이거 두 개를 다 드세요.
<laughs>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이렇게 빨가. 아, 예뻐. 음, 어? 아, 예뻐. 이다가 안 만지다 이래요. 엄마. <laughs> 아야 했네, 얘가.
어떡해. 꽃이 아야 있다.
다시 해볼까? 응. 아, 여기.
할머니 사랑해요. <laughs> 아라라. 뽀뽀. 뽀뽀.
여기 담아야지. 여기 담아야지. 바구니에 이렇게 넣어야지. 응. 어? 응. 어, 하나씩. 응. 감사합니다. 어, 이거 해자. 어, 주워 담을 거야? 여기다. 야. 여기도 신발 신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신는 거야? 음. 어, 할머니 손에 또 비 왔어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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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비가 와요. 비가 또, 또. 와요? <laughs> 야, 아직. 음, 할머니만 해래. 아, 시원해. 우리 빗물 털어주자, 꽃에. 아, 시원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얼마나
큰형도 큰형도 큰형은 큰형은
거기서
저기 했더니 여기 다 봐. 여기
다 주셔야 되는데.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웃수 웃수. 저 잘한다. 저게 너무 행복해. 어, 둘이가 그랬어? 그래, 둘이가 친구들이 다 안아줘서 아이 행복해, 아이 행복해 그런 거지. 어디 가지? 거기 가자. 또 보자. 다리 들은 거. 어이구. 어?
아, 예뻐. 할머니 꽃 만져봐야지. 어, 할머니, 아, 예뻐. 아니래. 아, 재밌다. 안 재밌어? 아, 차고. 차고? 나 서울에 안 간다고? 어, 어, 어,
맹구. 살던 친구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 서빈아. 양말이 벗겨졌어. 어, 예뻐. 어, 네가 벗길 거야? 양말 너나 벗어. 왜 너를 왜 벗겨? 어? 우와. 서빈아.
엄마.
천천히 먹어. 오빠 반찬 있어. 서빈아. 이거 먹어. 예진이 먹어.
지금 다 먹고 가서. 사빈이도 주세요. 엄마 사빈이도 주세요.
일로 와.
다 먹었네. 우리 할머니야? 우리 할머니야. 이러는가? 어머, 깨물을 나려.
어.
얘 좀 봐. 어, 얘 좀 봐. 몰라, 오빠가 갔다. 찾았다. 오빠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안녕.
어, 할머니가 만졌어. 하나, 하고 파. 무거워. 어서 잘해, 얼른 따라가, 얼른. 응. 어? 리더를 하려래. 어, 이렇게 뿌려. 아이고, 풀어놓은 망아지들이.
응, 할머니 안아줄게. 응.
열무야.
어? <laughs> 엄마가 줄까? <laughs> <laughs> 아이, 잘했어요.
박수 칠 준비. 우와, 박수, 엄마 박수, 박수, 박수.
그렇죠. 오늘 휴가를 낸 직장인도 꽤 있고.
응. 응, 할머니.
응, 나무, 어, 화분, 화분. 대충 짓고. <laughs> 나도 따라하기 시작해.
배꼽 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하지? 응. 할머니가 아우 잘했어요.
배꼽 손.
여기 할머니 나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해꺼 없어? 인사. 해꺼 없어? 안녕하세요.
만, 너무 많으니까.
하면 돼, 그냥. 이렇게. 이거 봐, 하야. 어이? 하나, 둘, 잡아야지. 하나, 둘, 셋. 어이구.
참 잡는 게 달라.
됐다. 많이 들어갔다. 어, 어, 새. 어, 잘 나왔다. 응. 아, 이제 맘마 먹으러 가.